자, 어쨌든 D맵 가봅시다. 어휴, 어두워. 노멀보다 더 어두운 것 같은데? A맵 밝고 화창하고, B맵으로 가면은 살짝 아문이 드리우고, B맵이랑 C맵이 같고, D맵으로 가면은 이 탑에서 뭐야, 저 빛은 왜 나오는 거야 탑에. 근데 이 아문이 돌고 있어. 그야말로 폭풍의 중심. D맵 가도록 하겠습니다. D맵이 좀 어렵다고는 하던데, 여기 이제 SG 레이더 금색 나오고, 하지만 의미는 없죠. 조건은 1함대의 전함 구축구축, 2함대의 전함 중순 경순, 레벨은 78, 화력 950, 회피 600. 뭐 얼마나 어려운지 한번 보자구. 넬슨, 라피, Duke of York, 중순, 노노, 경순, 호놀루. 이렇게 가면은 회피가 모자르네. <laughs> 회피가 안되네. 회피가. 회피 이거 채우려면은 구축함을 넣어야 돼요. 구축함 하나 넣으면은 이래도 안 된다고? 그러면 장비를 껴야지.
好きで大きいわけじゃないって言ったじゃん。
넬슨 120레벨은 옛날에 했어요. 옛날에.
好きで。好きで大きいわけじゃ。
여기다가 회피를 올려주는 보조장비를 딱 껴주면 스탯은 완성. 됐죠?
好きで大きいわけじゃないって言 ったじゃん。
강화 파츠 모자라네.
ジューンブライトだよね。
전함은 후열 기함 보너스 받고 MVP 보너스까지 받을 수 있어서 경험치는 금방 오릅니다.
大地なる蛇よ、このまま眠られ。
넬슨 120을 가장 먼저 찍었지.
大地なる蛇。
후드포 152mm 사면장포 SG 레이더? 장전기보다 SG 레이더랑 이 슈퍼 헤비3 데미지는 좋다고.
ジャベリン、綾波。
대신 빅세븐은 덜 나가겠지만. 그건 그래. 빅세븐이 덜 나가는데 쿨 몇 초냐? 뭐 이렇게 하면 쿨이 15.81초야.
もう。
적들이 78레벨이니까 명중이 그렇게 과하게 필요하진 않을 거예요. 이러면 14.84초.
もう。
장전기를 한 개 더 달면 14초. 14초 좋다.
無知なる蛇よ。
얘한테 달아주지 뭐.
無知な る蛇よ。
뭐가 벌써 D맵이야. 한 서브는 이미 D맵까지 다 깼잖아요.
無知なる蛇よ。
이 서브도 아마 다 깼을걸요? 저만 느린 거지. 나만 느린 거지 뭐. 매우 느립니다. 오늘이 이벤트 4일째죠?
各位がその義務を尽くすこ とを期待するわ。
첫날에 A맵, 둘째 날에 B 안 열려서 C맵, 셋째 날에 B맵, 넷째 날에 D맵. 4일차입니다. 야, 체력 28,000이요.
この程度、あの時と比べて、全然。
안 죽어. 라피들이 안 박혀.
状態良好。
오우, 야, 라피 죽는다. 저거 잠수함 하나 넣으면은 편하게 상대할 수 있다던데. U47 데미지가 좋아가지고. 저는 안 키워서.
この
너무 아픈데? 라피 죽겠는데? 역시 응급수리 장치가 필요한 건가? 뭐 맞았는데 반피냐고요? 못 봤어요? X자빔?
各位がその義務を尽くすことを期待するわ。
この程度、あの時と比 べて、全 然。
요 X자빔이 제일 아픈 겁니다. 세이렌 상대할 때는. 왜냐면 계속 날아오거든요. <laughs> 계속 날아오거든요. 계속. 그야말로 계속. 저게 아파요.
状態良好。
私が敵を侮ると思ったら大間違いよ。この
어? 뭐야, 세이렌 3마리야? 아까 없었잖아.
自己リミッター解除。この程度、あの時と比べて、全然。
지금 그래서 D맵이 적들이 좀 아프대. 세이렌도 있고 뭐 그런 거죠.
状態良好。
아, 어뢰 빗나감. 컨덕터 저걸 라피 딜 안 들어가는데. 넬슨이 잡아줘야 되는데 체력이 12,000. <laughs> 어디다 쏘니 넬슨. 저거 잡아줘야지.
状態良好。行こう。目標線。
그래서 이제 뒷맵 돌 때 보면은 넵튠이나 피닉스 같은 거 좋아하더라고. 힐되니까. 세이렌 보면은 설계도 금색을 드랍을 합니다. 이것 때문에 금장비를 모으기가 편해요.
自己リミッター解除。この程度。あの時と比べて、全然。
저거는 경순이네. 라피 죽겠다. 안돼! 라피짱, 내가 수동으로 해줄게. 너 죽겠다 임마. 내 수동으로 해도 죽을 것 같은데?
私が敵を侮ると思ったら大間違いよ。
状態良好。行こう。
죽일 것 같은데.
目標線。
그래도 세이렌 3마리 잡았으면 많이 잡은 거긴 해. 넘기자. 2함대로 넘기면은 2함대가 이제 다 할 겁니다. 세이렌 3마리 잡고 저렇게 살아남는 함대가 사실 혼자 나갔을 때 전열이 없어요. 유키카제나 피닉스나 넵튠 이런 애들 말고는 사실 없어요.
汝、己の滅亡に嘆くがよい。汝、己の滅亡に嘆くがよい。
これでいいです。
라라라라라. 유키카제는 홍염 복각 한정건조 2%.
罪なる鮮血の花よ、私の周りに咲き誇れ。汝、己の滅亡に嘆くがいい。
ここならいける。
汝、己の滅亡に嘆くがいい。
이색 복각한정함 잠수함 있잖아, 잠수함. 이색 복각한정은 원래 잠수함이거든요. 뭐 한 섭은 잠수함이 없으니까. 그것도 뭐 2달 만에 낸다 그랬다며? 2달 안에?
汝、己の滅亡に嘆くがいい。
ここならいける。
몬트필리어는 금색이고 덴바다?
汝、己の滅 亡に嘆くがいい。
덴바다가 뭐야? 덴버는 보라색입니다.
汝、己の滅亡に嘆くがいい。汝、己の滅亡に嘆くがいい。聖女など。
별거 없구만. 여기를 5바퀴를 돌면 되죠. 별거 없네.